자, 제가 한 사람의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인 이 사람이 앞으로 인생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혹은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미래를 꿈꿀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천구백오십사 년에 미시시피, 미국 미시시피 외곽의 한 시골 마을에서 사생아로 출생한 이 흑인 여자아이는 감자 포대로 옷을 만들어 입어야 할 만큼 가난한 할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지독한 가난뿐 아니라 그녀는 아홉 살 어린 나이에 그때부터 사촌 오빠, 친척, 엄마의 지인들에게까지 성폭행을 당하며 자랐습니다. 그 후 열네 살이 된 그녀는 이미 아빠가 누구인지조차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 상태로 이제 이혼한 아버지에게로 보내집니다. 결국 조산으로 태어난 아기는 한 달을 버티지 못한 채 죽었고, 그녀는 그 충격으로 실의에 가득 차 고등학교를 포기할 지경까지 이릅니다. 가난한 흑인 여자아이, 성폭행 경험으로 상처받은 채 열네 살에 조산하고 학교를 포기할 그런 상황에 있는 이 사람의 인생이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만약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상황이 이렇다면 여러분은 인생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마 얘기를 들으셨겠지만 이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최고의 흑인 여성 앵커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이 얘기는 이미 오프라 윈프리가 자서전에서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이 많으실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당시 백인 남성 진행자뿐이었던 미국 티비 방송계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진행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자신의 이름을 건 오프라 윈프리 쇼, 참 재밌습니다. 지금은 이제 끝났지만, 그래서 이천십일 년 고별 방송을 하기까지 이십오 년 동안 약 오천여 회가 방영되던 티비쇼로서 전 세계 백사십여 개국에서 수억 명의 사람들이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이십 년 넘게 낮 시간대 모든 티비 토크쇼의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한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진 그 쇼의 주인공입니다. 오프라 윈프리 쇼는 정말 매 회마다 감동이었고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남긴 수많은 명언 중에 자신의 간증 같고 저에게 참 와닿는 말은 Turn your wounds into wisdom. 당신의 상처를 인생의 지혜로 바꾸라 라는 말일 것입니다. 당신의 상처를, 당신이 무슨 상처와 어려움이 있든지 그것을 통하여 인생의 지혜를 배우고 만들어라 하는 것일 겁니다. 여러분, 너무 정반대 상황 아닙니까? 열네 살의 흑인 여자 아이, 가난뿐만이 아니고 성폭행을 수년간 당한 그 좌절과 비탄에 빠진 그 여성과, 그리고 전 세계에 가장 영향력을 가지고 미국의 대통령 후보로도 여러 번 거론되는 한 여성과의 이 차이, 대체 그 사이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무엇이 그녀를 절망의 바닥에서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바꿨을까요? 그녀 자서전에 의하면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는 열여섯 살 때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오프라 윈프리가 책 한 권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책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고 인종차별과 가난과 성적 학대를 자신도 그 주인공처럼 극복하겠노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자기 인생의 새로운 습관을 하나 갖는데, 그것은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일기장에 쓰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그 상황에서 감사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오프라 윈프리는 아무리 슬프고 힘든 날이라도 어김없이 그래도 오늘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를 찾아보고 감사했다고 합니다. 어떨 때는 그저 살아있음이 감사하다고 쓴 날도 여러 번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절망을 감사 속에 극복한 한 소녀가 오늘날 어쩌면 자신과 비슷한 환경과 처지에 있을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의 상처를 인생의 지혜로 바꾸라고, 내가 그 한 본보기요 샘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것처럼 감사할 게 있어야 하는, 무슨 조건이 갖춰져야 하는 조건 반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감사는 자신의 인생의 관점과 살아가는 태도를 바꾸는 능력이 됩니다. 그게 성경이 말씀하시는 감사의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추수감사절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In all circumstances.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 감사해라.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 외에는 이대로 정말 실천할 수 있을까 하는 정도. 아니 예수 믿는 우리도, 아니 저부터도, 아니 이런 상황에서 무슨 감사가 있어 하는 인생의 사건들과 순간들을 많이 맞으며 감사는 고사하고 욕을 안 하는 게 다행이지 할 때도 많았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해석하고 분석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히려 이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까 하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범사에 감사하는 이것이 능력이라고, 힘이라고 그렇게 확신합니다. 대체 그러면 어떻게 이 감사하는 것이 능력이 될까? 그것은 첫 번째는 범사에 감사는 어떤 상황에서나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이 되기 때문에 이게 힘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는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또 다른 부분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좋은 일, 기쁜 일, 축하한 일, 뜻밖의 행운과 기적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만으로 충분치 않다는 것입니다. 범사의 모든 여건 속에서 감사하라는 것은 우리가 감사드릴 수 없는, 아니 감사는 고사하고 내 마음에 비탄과 좌절과 실망과 막 때로는 욕과 분노로 가득 찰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상황에 감사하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감사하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바꿔주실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제가 오프라 윈프리의 이 글을 읽고 나서 느낀 것입니다. 이런 죽을 것 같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이 상황을 바꾸고 뒤집어 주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다는 것에 감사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는 대로, 우리가 정말 확신하는 대로 하나님은 모든 환경을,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끄시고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지 그 환경과 나에게 고통을 준 그 사람에게 감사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다는 그 감사의 의미가 바로 이 범사의 감사의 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범사에 감사가 안 될까요? 좋을 때도 사실 감사한 마음이 안 듭니다. 왜 그럴까요? 좋은 것을 당연하게 생각할 때는 감사하는 마음이 없지요. 어느 노부부 얘기를 좀 들려드릴까요? 사십 년 세월을 함께 산 육십 대 부부가 아, 회갑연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축하잔치를 벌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냥 뭐 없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천사를 보내어 축하 선물을 하나씩 줄 테니 하나씩 소원을 말해봐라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같으면 무슨 소원을 말하겠습니까? 평상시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과 기도 제목은 하나씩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딱 나오지. 자, 아내 소원, 평생을 함께 산 남편과 함께 가고 싶은 곳 어디나 갈 수 있는 공짜 비행기표 두 장과 그리고 잠자고 먹을 수 있는 공짜 호텔 숙식권 두 장이면 좋겠습니다. 너무 소박하지만 아름다워서 당장 그 소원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엔 천사가 남편에게 소원을 묻습니다. 남편은 자기 별 소원이 없다고 그래요. 천사가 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데, 그러니까 머뭇머뭇 자꾸 그래요. 아, 나는 별 소원 없는데. 그래도 말해보라니까 글쎄 뭐 이런 소원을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단 일 년이라도 한 서른 살쯤 젊은 여자와 살고 싶다. 천사가 놀라셨죠? 천사가 한숨을 푹 쉬더니 그 소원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그 남자는 순식간에 구십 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소원대로 서른 살 차이 나는 아내와 살게 되었고, 그것도 몇 년? 일 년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러가셨어요. 좀 <laughs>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얼마나 웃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평생을 함께 살아온 아내, 평생을 함께 살아온 남편, 여러분 감사합니까? 평생 함께 있어준 아이들, 혹은 육십 년을 함께 이 교회에 있어온 성도들, 내가 주위에서 만나는 이웃들, 힘들지만 내가 지금도 일하는 직장, 나의 작은 사업장. 여러분, 당연합니까? 아니면 감사합니까? 저는 그 자체가 당연하냐 감사하냐가 아니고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남편에게, 아내에게, 가족에게, 성도들에게, 이웃에게 내가 살아있음을 감사하는 믿음이, 그게 진정 믿음의 능력입니다. 그게, 그런 감사가 우리의 삶을 버티고 이겨넘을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시는 하늘의 능력이 됩니다. 당연하게 생각할수록 인생은 자존심 갖고 살아갈 것 같지만 사실은 팍팍해지고 삭막해집니다. 이런 인생에 대해서 라이피 곱스라는 사람이 잘 지적했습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을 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왜냐하면 감사할 줄 모르는 인생 자체가 벌이기 때문이다. 아, 참 이거 멋있는 말입니다. 감사하는 인생, 범사에 힘들고 어려운 일도 감사하는 인생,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능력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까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이 찬송을 불렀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이 아름다운 장미꽃에 웬 가시야? 그런 평생 그분은 장미꽃 보면서 가시를 불평하고 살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는 감사는 인생에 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아니, 이런 가시꽃에, 이런 가시나무에 세상 이런 장미꽃이 피었네. 똑같은 장미나무의 가시지만 어떻게 보느냐가 우리 삶의 자세를 바꿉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우리의 환경을 장미꽃에 가시가 났다가 아니고 이런 가시나무에 이렇게 아름다운 장미가 피었는가 하는 그런 인생의 대전환의 관점을 주는 것입니다. 왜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믿음의 능력이 될까요? 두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면 할수록 감사할 일이 많아지게 하기 때문에 감사는 저는 능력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는 우리가 인생을 사는 마음 자세와 환경을 보는 눈을 바꾸어 줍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부정적인 일도 새로운 기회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어떨 때요? 감사할 때입니다. 누구에게 감사해요? 지금도 살아계시는 내 이런 환경과 상황 중에 있음을 아시고 역사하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상황은 힘들고 어렵고 그 사람은 여전히 나를 괴롭게 할 수 있지만, 환경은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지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힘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더 귀한 것을 받는 기회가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얘기 중에 어떤 가정에 두 아이가 있었는데 한 녀석은 무엇을 주든지 투덜거리고 불평합니다. 근데 한 녀석은 무엇을 줘도 고맙다고 감사하고 해요. 한 번은 이런 또 감사절이 되어서 이 부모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최고로 신형 로보트, 막 기막힌 로보트를 늘 불평하는 아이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방에서 무슨 소리가 나나 봤더니 얘가 또 뜯어보더니 좋은 줄 알았는데 얘는 말을 못하네, 뭐 또 불명, 불평불만이 가득한 거예요. 아휴, 그 녀석은. 그리고 이번에는 늘 감사하고 늘 무엇이 좋아하는 녀석에게는 큰 박스에다가 그냥 지푸라기, 지푸라기 하나를 가득 넣어서 줘봤어요. 그 뭐라고 하나 보자. 얘가 뚜껑을 열더니, 이야! 아버지, 세상에 말을 다 사셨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 아이는 그 지푸라기가 아버지가 말을 샀다 해서 말을 그 박스에 못 집어넣으니까 말 먹을 지푸라기를 넣은 줄 알고 얘가 너무 흥분한 거예요. 아빠, 세상에 말을 다 선물로 사셨어요? 밖에 들은 부모가 말을 사줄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렇게 좋아하고 감동하는데 말을 어떻게 안 사주겠어요? 뭐 얘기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그런 것 아닌가 싶습니다. 감사는 할수록 더 감사할 일이 늘어나고 안 할수록 감사할 일이 줄어들고 메마르는 인생의 우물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물 특성 아시죠? 요즘은 우물 안 쓰지만 옛날에 우물들 아시죠? 우리만 쓰려고 딱 덮어놓으면 우물물이 썩어갑니다. 잘 아시잖아요. 썩고 또 말라갑니다. 신기해요. 근데 우물은 자꾸 퍼낼수록 새로운 물이 더 신선하다고 그러나요? 그런 물들이 더 샘솟습니다. 그리고 물도 많아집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우물물은 그렇습니다. 아마 물을 자꾸 퍼내야 지하의 물길이 계속 비어나면 그 압력으로 또 물이 또 올라오는 뭐 이런 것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 목사님, 요즘 같은 시대에 뭐 감사할 게 있어야죠. 압니다. 왜 제가 그걸 모르겠어요? 아마 고민하고 걱정하는 거라면 여러분보다 제가 아마 삼십 배는 선수일 겁니다. 그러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께 모든 여건에서 모든 환경에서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할 때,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경험하기 위해서라도 한번 모든 일에, 힘들고 어려운 일에, 좋은 일에는 더 큰 감사로 한번 감사의 삶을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감사의 우물은 어떤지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 감사, 남편과 아내에게, 가족들에게 감사하고, 네가 내 자식인 것도 감사하다. 여러분 그런 말 한번 해보셨어요? 저는 저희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그 말을 한 번쯤 듣고 싶었어요. 근데 뭐 하셨겠죠. 마음으로는 하셨는데 제 귀에는 안 들려가지고 조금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만은, 여러분은 해보셨습니까? 이번 감사절에 당신이 내 아내인 것이, 당신이 남편인 것이, 네가 내 자식인 것이, 아버지가 제 아버지인 것이, 어머니가 제 어머니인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마음에 안 생겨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퍼내시면 그런 감사의 우물이 솟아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물을 마시는데도 소가 물을 마시면 우유가 되고 뱀이 마시면 독을 만든다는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똑같을, 똑같은 것을 주는데도 감사한 사람이 받으면 감사가 나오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인생에는 불평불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자세가 똑같은 환경과 은혜를 감사로 만들기도 하고 별 볼 일 없는 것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환경을 만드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우리 안에 감사의 우물이 메말랐는지 넘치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어려운 청소년들을 계속 돕다가 이제 칠 년, 육 년, 칠 년, 팔 년을 돕고 고등학교 이제 졸업할 때 장학금을 주면서 이제 한 뭐 십여 명 이렇게 이십 명 모아서 제가 축복의 말을 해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매년 같은 말을 합니다. 뭐냐면 여러분들 인생에 두 가지를 꼭 잊지 말고 실천해라. 첫 번째는 당당해라. 너희들이 가난한 것은 절대 너희들의 잘못도 아니고 가난한 죄가 아니다. 그러니 가난한 것 때문에 주눅들지 말고 당당해라. 그리고 없고 필요하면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당당함을 꼭 가져라. 사람은 서로 돕고 사는 것이지 네가 없는 것을 혼자 버틴다고 되는 게 아니다. 요청할 수 있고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는 당당함을 가져라. 그리고 두 번째는 늘 감사해라.
누가 작은 것을 도와주더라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를 향해서 작은 눈짓에 미소만 보내도 감사하라고 생각하라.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감사를 자꾸 표현해라. 저는 매년 그 두 가지를 말하는데 선생님들이나 아이들이나 나중에 보면 그 말이 자기 인생에 너무 크다고 그래요. 저도 제 인생에도 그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당당함이 없는 감사는 뭐가 될까요? 비굴함이 됩니다. 감사도 막 당당함이 없이 받으면 너무 비굴해져요, 사람이. 반대로 감사함이 없는 당당함은 뭐가 됩니까? 뻔뻔함이 됩니다. 뭐 당연히 내가 받는데, 그런 사람에게는 주고 싶어도 더 이상 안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오는 것을 믿고 감사하고, 우리 당당함과 감사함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올 추수감사절을 계기로 감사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오프라 윈프리 얘기처럼 꼭 그렇게 안 되더라도 적어도 하루에 한 가지 정도는 오늘 하루 뭐가 감사했는지 억지로라도 한번 찾아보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왕이면 써보시고 기왕이면 누군가 나누는 거룩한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다가 감사의 나무라고 이것도 세워놓고 거기다가 여러분 글 쓰도록 태그와 사인펜도 다 갖다 놨습니다. 아, 목사님 그런 거 안 해도 다 압니다. 사람은 몰라서 안 변하는 게 아닙니다. 알아도 안 해보니까 그대로인 겁니다. 제 말을 믿으십시오. 뭐라도 말씀을 드렸으면 작은 거라도 실천해 볼 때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제가 바로 그 샘플입니다. 아는 걸로 따지면 저만큼 아는 사람이 없었죠. 그러나 제 삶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너무나도 힘들 때가 많았었습니다. 제가 제 설교가 거의 대부분 간증이라고 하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제가 그렇다고 무슨 뭐 불량배로 불행하게 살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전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사는 그런 인생이 무엇인가를 아마 저만큼 잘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순종해 보십시오. 실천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이번 주 하여튼 언제라도 감사한 거 꼭 써가지고 그 나무에 달아보십시오. 우리 감사의 나무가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며 꼭 범사의 감사를 실천하고 연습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나에게 일어난 좋은 일, 기도응답들에 당연히 감사합시다.
두 번째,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일, 슬프고 힘든 일에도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의 계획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감사합시다. 세 번째로, 어떤 어려움에도 아까 지푸라기를 받았던 한 소년의 그 마음처럼 아버지가 분명히 지푸라기 주신 것은 뭔가 좋은 뜻이 있을 거야. 우리 인생의 서프라이즈 파티라고 그러죠. 깜짝 파티를 해주시려고 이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셨구나. 이런 정도의 믿음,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점점 높아가는 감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는 이천십 년 추수감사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믿습니다. 아멘.